우리는 과일을 사랑한다. 하지만 언제 소화를 촉진하기 위해 과일을 먹는 것이 가장 좋은지, 어떤 과일을 먹는 것이 영양분을 더 잘 흡수할 수 있는지, 위장과 장기의 건강을 유지할 수 있는지에 관해서는 잘 모를 때가 있다. 이 글에서는 소화에 도움을 주는 최 고 의 과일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알아보자. 소화에 도움을 주는 최 고 의 과일 1. 소화에 도움을 주는 파인애플. 아마도 이미 알고 있었을 것이다. 이 훌륭한 과일은 브로멜라인이라는 소화를 돕는 중요한 효소를 포함하고 있다. 브로멜라인은 생화, 학 반응을 가속하고 다른 단백질의 소화를 이상적으로 돕도록 만드는 종류의 효소이다. 파인애플은 언제나 신선해야 하고 다른 음식과 잘 어울리는 종류의 과일이기 때문에 점심때 샐러드와 함께 먹으면 이상적이다. 브로멜라인을 천연식품점에서 캡슐 형태로 판매하는 것을 찾을 수 있다. 하지만 이 효소는 과일 그 자체에서 섭취하는 것이 가장 좋다. 파인애플은 맛있고 소염 성분이 있으며 관절염으로 고생하는 사람들에게 아주 좋다. 파인애플은 소화에 큰 도움을 주는 과일이므로 제일 먼저 소개했다. 언제든지 먹을 수 있을 때 먹는 것이 좋다. 2. 파파야. 파파야는 맛있고 시원하며 특히 다이어트를 하는 사람들에게 완벽한 음식이다. 소화효소의 천연 공급원으로 또 잘 알려져 있다. 파파야에는 파파인, 파파야 프로테이나제이라는 소화효소가 있는데 이는 파파야 과일을 비롯한 나무에서도 발견된다. 섭취한 단백질을 모두 효과적으로 흡수하고 소화를 시키는 데 도움을 받으려면 파파야 몇 조각이 충분하다. 파파야는 또한 설사와 구토를 진정시키며 내장 및 위장에 대한 치료를 도와준다. 주저하지 말고 신선한 파파야를 하나 사서 이 효능을 누려보자. 3. 소화에 도움을 주는 키위. 이미 키위의 팬인가? 그럼 식사에, 디저트에, 샐러드에 키위를 더 많이 올리자. 키위는 중국산 다래라고도 알려져 있는데 액티니딘이라고 알려진 효소가 풍부한 것으로 유명하다. 액티니딘은 브로멜라인과 파파인과 아주 비슷한 방식으로 작용을 하며 단백질의 소화에 도움을 주는 역할을 한다. 키위, 파파야, 파인애플로 만든 샐러드보다 더 건강하거나 소화하기 쉬운 요리는 없을 것이다. 언제 과일을 먹는 것이 가장 좋을까? 중요한 질문이다. 과일을 식후 디저트로 먹어야 할까? 식전에 먹어야 할까? 아니면 식사 도중에? 결과적으로는 식전에 먹는 것이 가장 좋다. 빈속에 과일들을 먹으면 위장을 빠르게 지나서 실질적으로 주성분들이 작용하게 되는 소장에 도착하게 된다. 식사에 포함하는 경우에는 파파야, 파인애플, 키위 샐러드를 마른 과일, 지방이 없는 고기, 녹황색 채소들과 같이 섭취해보자. 이렇게 하면 음식으로 섭취하는 단백질을 흡수하는 데 큰 도움을 줄 것이다. 아래는 과일을 제대로 먹는 방법의 예시를 보여준다. 아침 식사 오렌지 주스 견과류 한 줌과 사과 한 개. 점심 식사용 샐러드 레시피 1.
파인애플 새우 샐러드 냉동새우 파인애플 2조각 염소치즈 다양한 종류의 상추 체리 토마토 2. 멸치 파인애플 샐러드 토마토 1개 상추와 시금치 파인애플 2조각 잘게 다진 멸치 2마리 사과 식초를 섞은 올리브 오일 3. 파파야 치킨 샐러드 파파야 반쪽 오이 반개 당근 반개 닭가슴살 110g 잘 익은 토마토 1개 플레인 요거트 견과류 한 줌 레몬즙 몇 방울 4. 키위와 염소치즈 샐러드 상추 토마토 1개 키위 1개 염소치즈 크럼블 블랙 올리브 5개 닭가슴살 110g 꿀 1큰술 4. 과식초 약간 오후 간식 건포도 한 줌과 사과 주스 1컵 저녁 식사 이상적인 음료는 자몽주스 1잔이며 주요리에 가벼운 샐러드를 추가한다. 1. 아보카도 샐러드 사탕무 1개 사과 반쪽 아보카도 반쪽 견과류 한 줌 시금치 잎사귀 사과 식초와 섞은 올리브 오일 2. 파인애플 당근 샐러드 간 당근 1개 파인애플 2조각 부위별 연어 1조각 건포도 한 줌 방울토마토 3개 레몬즙 조금 고기나 생선의 단백질과 과일과 채소를 섞으면 요리가 쉽고 맛도 좋아진다. 여기에 약간의 상상만 더하면 소화기 시스템과 전체적인 건강을 더 향상시킬 수 있을 것이다.